팡팡TV 하겠습니다. 오늘은 미니카를 접어볼게요. 미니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완성! 이렇게 생겼죠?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맨날 이렇게 맨날 이렇게 접는 건데 저는 이게 못생겨서 안 접을게요. 근데 어떻게 접는, 왜 이렇게 접는 이유도 몰라요. 아! 이렇게 해야겠다. Oh no. 자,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이렇게 세모를 접고 또 반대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.
네.
접었죠? 선을 맞춰서 끝까지 잘 접어요. 이렇게 거나 그러면은 못 당겨서 접어지니까 조심히 접으세요. 빨리 하면 못생기게 접어질 수도 있어요. 빨리 하자는 소리는 하지 마세요. 알겠죠?
네.
됐죠? 이래서 이제 펴줘요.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에 맞춰서 잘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야 돼요. Oh no! 이렇게 보석 같대요. 보석 접기가 이렇게 쉬운 거랐다니. 큰 보석 접기. 작은 보석 접기를 내가 알아요. 그것도 같이 나중에 접어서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됐다. 이렇게 하고 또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접는 거예요. 사람들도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세요. 설명서 보고 볼 필요 없어요. 제 거 보고 하면 돼요. 됐죠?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슉슉 이렇게 접어줘요. 잘 안 보이죠? 잘 안 보이면은 여기 8쪽 페이지로 갈라해요. 네, 그거는 당신이 찾아보세요. 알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하고 이렇게 됐죠? 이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같이 모아줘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접어주세요. 그래서 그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, 처음엔. 근데 접어주시면 돼요. 이제 당신도 못 접으신다면은 저한테 거를 잘 꼼꼼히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이쪽도 똑같이 접는 거래요. 똑같이. 자, 이리고 이렇게.
됐다. <laughs> 3발. 잠깐만요. 됐다. 이래서 여기도 반대쪽도 접었죠? 그래서 이렇게 또 모아줘요. 또 모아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. 또 모아서 똑같이 접는 거예요. 이거랑 알겠죠? 자, 이래서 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쭉 접어주는 거예요. 손톱이 길어야지 종이접기는 잘 되는 거 다들 알고 있죠? 손톱이 저만큼 길어야 돼요. 손톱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종이접기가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됐죠? 이렇게 조금 끝부분 남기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도 돼요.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있잖아요. 저건 두 개나 이렇게 해서 했어요. 저기 좀 보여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접어졌어요. 그래서 다른 걸로 접었죠. 다른 종이접기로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죠. 이래서 뒤집기 적혀있죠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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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또 이렇게 접으면 됐다. 잠깐만요. 이제 거의 다 완성이에요. 자, 됐죠? 이렇게 됐어요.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접는 게 편하네요. 이렇게 손도 맞춰 접어요. 무슨 됐다.
완성이 되고 있다.
이제 곧 여기에요. 지금 여긴데요.
3번.
됐죠? 여기 3번이에요.
자, 4번으로.
1번, 2번, 3번. 이렇게 됐죠? 여기고 이렇게 되면 이게 4번은 뒤집기. 자, 이래서 이거를 여기에다 넣는 거예요. 이거는 진짜 거의 다 완성이에요. 이거는 거의 다 완성했던 뜻이에요.
넣는구나. 그렇지.
너무 신기해.
잠깐만요. 이렇게 됐죠? 그래서 우리가 접은 게 지금 없어졌다 이 말이지. 아이고 진짜. 으이. 누가 이렇게 접었지? 내가. 진짜 못 접네. 당신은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. 오, 완성, 완성, 완성이에요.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먼저 접어야 되네. 이렇게 뒤집고 이렇게, 아, 이거는 안 접어도 되겠네요. 당신 마음대로 해요. 설명서 잘 보세요. 아니, 잠깐만요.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. 설명서를 잘 보면 돼요. 이쪽은 다 전체 다 찍어주는 게 좋을 거예요. 맞죠? 그렇게 접으면 돼요. 자, 이렇게 멈추고 찍으면 되니까 이렇게 잘 보세요. 테이프만 붙이면 돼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잠깐 갔다 올게요. 알겠죠? 잠깐만요. 끊지 마세요. 이렇게 붙이면 될 거예요. 자, 됐다. 이제 두 장만 있으면 돼요. 두 장, 두 장, 세 장, 마지막 장이에요. 마지막 장이에요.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붙이면 슉, 슉. 끝! 미니카 완성이에요.
미니카 완성.
팡팡TV 미니카 완성. 마치겠습니다. 와, 어떡해! 보거나 없어졌어.